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성도령이에요. 힘드네요. 나는 진짜 이렇게 뭐 저번에는 나이별로 하라고 제가 쪼아제껴서 나이별로 다 했어요. 이제는 띠별로 하래서 띠별로 하는데 입에 단내 나요. 진짜 입에 단내 나요. 쟤는 근데 나만 나만 이렇게 쪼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딴 데는 안 쪼고 나만 쪼. 쟤는 날 쪼는 게 지 그냥 삶의 낙인가 봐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 나가라고 좀 제발. 나는 쟤가 싫다니까 진짜.
아,
그러다 보니 요번 시간에도 뭐 띠별로 뭐 쥐띠부터 시작을 해갖고 계속 기해년 총운을 받아 그냥 전반적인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용띠예요.
선생님, 용띠 들어가기 전에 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음, 음. 아, 왜?
선생님이랑 저랑 원진이 낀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용띠가 내년에 원진이지 않아요?
용띠가 기해년에, 그렇지?
근데
그치? 어, 용띠가 원진이 끼지?
예. 그러면 뭘 조심해야 돼요?
원진이라는 거는 원수가 되는 살이야. 어, 원수가 되는 살인데, 내년이, 너 질문 잘했다. 진짜 웃겨요. 내년에 용띠생들이 기해년에는 용띠 돼지가 원진이에요. 등을 돌리는 해예요. 안 좋은 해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반적인 기해년의 용띠분들 나쁘지가 않아요. 물론 뭐 나이가 있잖아. 무슨 용띠, 무진생 용띠, 뭐 갑진생 용띠, 무슨 용띠, 뭐 이런 용띠, 용띠도 나이별로가 있잖아요. 사람마다 틀리겠지만은 총 전반적인 총운을 봤을 때는 원진이 꼈어도 용띠가 나쁘지가 않아요. 너, 너 무당이다, 야. 어떻게 하고 질문, 질문했니? 너, 야, 무당집 다니는데, 얘, 너 조만간 신내리겠다, 야. <laughs> 오, 제, 제가 귀신 같아요. 나보다 더 연금한 것 같아요. 쟤를 이제 앞으로 카메라를 돌려야 되겠어, 쟤한테. 그래서 여러분들 기해년 자체가 용띠분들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 나쁘지가 않고 좋은 운기로 좀 보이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용띠분들 자체가 기해년에, 기해년에 어디 갔니? 옆전이. 어, 기해년 자체가 적극적인 행동이 되게 필요해요. 적극적인 행동이 되게 필요해요. 그건 뭐냐? 겁먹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요. 앞만 보고 전진하시라는 거예요. 앞만 보고 전진을 하시라는 거예요. 특히 사업하는 분들. 사업 확장, 투자 좋아요. 확장을 해서 하셔도 좋고 투자를 하셔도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 이 용띠분들 총운 자체가 내년에 내가 더 크게 크게 이뤄갈 수 있는 운이고요. 더 많이 벌 수 있는 운이고요. 금전적으로도 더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는 운이기는 해요. 단 하나, 초반에 우리 작가애가 질문, 질문을 했듯이 기해년이 원진이 껴요. 원진이 끼고 내가 그러잖아. 원수가 되고 등을 돌리는 해 운때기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전반적인 운은 돈을 벌고 사업 투자, 사업도 확장이고 투자할 수는 있겠지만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 원진 때문에 금전의 손재를 볼 수가 있어요. 손재를 볼 수가 있어요. 왜? 전반적인 게 좋다 그래도 띠에서 오는, 띠에서 기해, 기해, 그 다음에 돼지, 용에 끼는 원진이 들었기 때문에 자칫 잘못했다가면 내가 손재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을 확장을 하든 아니면 투자를 하시든 꼭 상담받고 일 진행하세요. 그래서 상담받고 진행하고 내가 좋은 쪽으로 내가 투자를 하다 보면 돈은 충분히 벌 수 있는 운때가 된다고 저는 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용띠분들 기해년 주저하지 마세요. 겁먹지 마세요. 단 어떤 거, 왜? 우리가 그러잖아요. 가다 보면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포장이 깎인 데도 있을 거고요. 비포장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것만 비켜가면, 그것만 알고 피해가고 비켜가면 순탄대로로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용띠분들 좋아요. 웃으세요. 기해년 좋아. 단 얘기했죠? 손재는 좀 따릅니다. 손재는 좀 따르니까 그것만 조심히 피해 가시면 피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우리 용띠분들이 내년 기해년에는요, 어 그러잖아. 내가 막 진짜 일을 막, 불, 막 벌려야 되고 투자를 해야 되고 내가 확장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급하게 막 이렇게 가다 보면 사람이 머리 쓸 일이 많잖아요. 사람들이. 내가 일을 뭐든지 뭐를 추진하려면 생각을 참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용띠분들은 이 잦은 편두통 이쪽으로 질환이 좀 많이 들어와요. 두통, 편두통, 그 다음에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무리한 일을 보, 내가 왜 넓히고 늘리고 확장하기 위해서는 무리한 스케줄을 보시다 보니까 이 심장 쪽으로 좀 안 좋게 좀 들어와요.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은 보시되 충분한 휴식을 좀 가져주시는 게 용띠분들은 참 좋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기해년 자체에 우리 용띠분들 음 좋아요. 좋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는 안 좋은 것만 조심히 피해 가자고요. 그러면 무탈하게 일 년 버틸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